이십일 세기 글로벌 유통 물류 시대를 열다. 사이버대학 최초, 최고의 유통물류학과, 유통, 물류, 무역 분야의 체계적인 교육과정 제공, 전문화된 분야에 딱 맞는 트렌디한 전문가 과정 마련, 초특급 실무 출신 전문가 교수진 구성,
특급 칭찬해.
물류관리사, 유통관리사 자격증 특강 운영은 기본, 세종사이버대, 엠비에이, 세종대학교 등 대학원 진학도 적극 지원. 게다가 유통 물류 분야의 재학생, 졸업생 네트워크까지. 출근 중, 퇴근 후에도 지방, 해외에서도 학위 취득 가능. 최신 트렌드에 강한 유통물류 전문가에 도전하세요. 실무에 최적화된 유통물류 전문가는 바로 당신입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 유통물류학과.
절찬 모집 중.